안녕하십니까. 환경TV 미인의 창입니다. 국내 최대 대형 워터슬라이드부터 직접 만든 쪽배 콘테스트까지 팔월 전국의 축제는 환경이라는 키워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피서는 한창 흥이 오른 지역 축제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윤현서 기자입니다.
천혜의 비경과 동강을 끼고 있는 강원도 영월에서는 지난 주말 감동, 동강, 몽땅, 퐁당이라는 주제로 동강축제가 열려 전국에서 수많은 인파가 몰렸습니다.
옛 그 아날로그 시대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도 담고 또 다양한 또 체험거리와 즐길거리가 담겨 있어서 아마 작년보다는 상당히 차별화되어 있고 즐거움과 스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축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휴가철 맞이해서 영월 동강축제 나왔는데 어, 아이들이랑 좋은 시간 가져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 좀 흐린데 활기차고 재미있습니다.
동강축제의 메인 프로그램인 맨손 송어잡기와 뗏목, 래프팅, 카누, 패러글라이딩 등 각종 레저 스포츠 행사들은 이곳을 찾는 피서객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강원도 청정 계곡에서 즐기는 물놀이로 여름 더위를 이겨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는 칠 일까지 장장 십육 일간 계속되는 강원도 화천군의 대표적인 여름축제인 화천쪽배축제는 수리수리 화천이란 슬로건과 화천에 가면 늘 즐거울 수 있다라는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붕어섬 수변에서 진행된 쪽배축제의 메인 프로그램인 대한민국 창작쪽배 콘테스트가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수의 반딧불이가 서식하고 있는 전라북도 무주에서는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 등을 준비하고 피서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 서식하는 반딧불이를 감상하는 반딧불이 신비탐사를 비롯해 남대천 맨손 송어잡기 등 생태환경 축제라는 이름에 걸맞게 자연의 품속에서 맘껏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 행사장에 마련되는 반딧불이 주제관에서는 반딧불이를 더 가까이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현미경을 통해 애벌레가 유충이 되는 과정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쓰리디 안경을 끼고 즐기는 입체 반딧불이 체험도 인기 프로그램입니다. 매년 무주 반딧불이 축제가 열리는데 올해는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더운 여름철을 산과 바다, 계곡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은 그동안 온국민 환경보전에 힘써온 결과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환경TV 뉴스 윤현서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환경부가 인증 서류를 조작한 아우디, 폭스바겐 차량 서른두 개 차종 팔만 삼천 대에 대해 인증 취소 처분을 확정했습니다. 또 배출가스 성적서를 위조한 스물네 개 차종 오만 칠천 대에 모두 백칠십팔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폭스바겐의 인증 취소 차량은 지난해 십일월 배출가스 저감장치 조작으로 취소된 십이만 육천 대를 합쳐 이십만 구천 대로 늘어났습니다. 환경부는 폭스바겐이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내 판매를 재개하더라도 본안 소송에서 환경부가 승소하면 판매 재개 차량에 대해선 과징금 상한액 백억 원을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내부 법률 검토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자연보전연맹의 관심 대상종인 호반새 번식이 한려해상 국립공원에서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호반새는 붉고 긴 부리에 전체적으로 주황빛을 띠며 가슴과 배는 흐린 황색인 여름 철새입니다. 주로 산간 저지대의 깨끗한 계곡과 숲이 우거진 곳에서만 서식해 숲의 건강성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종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중국 남동부와 대만, 일본 등지에서 번식하며 국내에서는 남부 도서지방이나 내륙에서 드물게 발견됩니다. 한려해상국립공원은 호반새와 함께 멸종위기 야생식물 이 급인 팔색조와 검은머리 물띠새 등 한려해상을 찾는 희귀 여름철 새들이 점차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가 설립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 스물다섯 개 사례로 본 환경분쟁 조정 이십오 년사를 발간했습니다. 위원회는 우리 사회가 고도화되고 다변화되면서 다양한 환경 분쟁 사건이 발생함에 따라 이에 대한 원활한 조정과 해결을 위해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십구일 환경부 소속 기관으로 처음 설립됐습니다. 이번 사례집은 위원회가 그간 처리했던 삼천사백구십오 개 사례 중에서 주목할 만한 특이 사례 스물다섯 개를 선별해 재미있는 만화 일러스트와 함께 설명하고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지는 환경 분쟁 조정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위원회는 이번 사례집을 위원회 누리집과 환경부 자료실에 공개하고 지방환경분쟁조정위원회와 기초자치단체, 도서관 등에도 배포할 예정입니다. 폐기물과 중고물품을 거래하는 온라인 거래장터 순환자원거래소가 순환자원정보센터로 명칭을 바꾸고 폐자원의 유통뿐만 아니라 재활용 기술과 정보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순환자원정보센터를 운영하는 한국환경공단은 예전 순환자원거래소가 제공하던 폐기물 재활용 사업자 위치 기반 검색과 순환자원 입찰 거래, 폐자원 유통지원 서비스 등을 더욱 고도화시킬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폐자원 공급자와 수요자 간의 맞춤식 거래장터인 유통지원 서비스 온라인 신청 기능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순환자원정보센터는 이천십이 년 서비스를 시작한 이래 유월 현재까지 십삼만 칠천 명이 가입했으며 거래 금액은 약 백삼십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포커스 뉴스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이 이천십오 년 섬진강 하구역 생태계 정밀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멸종위기종 여덟 종을 포함해 구백구십육 종의 생물이 서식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환경부가 전략환경영향평가 대상계획을 현행 구십사 개에서 백십삼 개로 확대하는 내용을 주요 골자로 하는 환경영향평가법 하위 법령을 칠월 이십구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경기도 북부 일대 섬유공장 스물일곱 곳 중 열두 곳이 선박용 면세유인 고유황 벙커씨유를 불법으로 사용하면서 심각한 대기 오염을 발생시켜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가 어린이 인기 애니메이션 주인공인 로보카 폴리를 활용해 재활용품 분리배출 요령집과 분리배출 활성화를 위한 동영상을 제작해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코라이프 윤연서입니다. 어느덧 팔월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설상가상으로 불쾌지수까지 높아 쉽게 화가 나고 더위에 짜증이 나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팔월에는 입추와 칠석에 이어 처서까지 포진되어 있죠. 음력으로 칠월 칠일인 칠석날은 견우와 직녀가 까막까치들이 놓은 오작교를 통해 한 해 한 번씩 만나는 유래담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칠석에는 호박이 열리고 복숭아가 많이 나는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위를 이기는 과일로 손꼽히는 복숭아. 복숭아는 차게 보관하면 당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먹기 직전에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몸과 마음이 지치기 쉬운데요. 복숭아로 시원한 과일 아차를 만들어 먹으며 늦더위를 이겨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폭스바겐의 인증 취소 처분으로 업계와 소비자들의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행정소송으로 화답할 것이 아니라 그동안 꾸준히 우롱했던 소비자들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와 배상을 내놓는 것이 바로 국내 마지막 기반을 지키는 일이 될 것입니다. 환경TV 미인의 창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